분들은 이런 수술을 할 테니, 자, 비갑개가 이제 우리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우리 여기 뼈처럼 이렇게 생긴 게 여기 이제 하비갑개, 중비갑개, 상비갑개에서 이제 한쪽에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역할을 하는 것이 공기가 들어갔을 때 공기도 따뜻하게 하고 또 이 미세먼지라든지 이걸 걸러서 소위 안쪽에 기도로 따뜻한 공기를, 맑은 공기를 집어넣게 하는 것이 비갑개입니다. 이 부분을 전부 다 없애버리면 어떤 분들은 빈 코라 그래요. 그냥 공기가 쑥쑥 들어가니까 더 답답해집니다. 그래서 일부만 제거를 한다든지 이제 요거를 조금 더 정리해 준다는 개념을 하는 게 요즘 코 수술의 전반적인 대세고요. 제가 아까 이 비중격 코 안에 있는 지금 연골 보이진 않는데 이 연골이 휘어 있으면 공기가 제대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안쪽에서 와류가 되어서 이상한 방향으로 되면 비갑개가 계속 커지면서 결국은 비갑개 비후라는 증상도 나타나게 되고, 여기다가 알러지까지 붙이면 콧물이 계속 나오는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이해는 되셨을 겁니다. 좀 전에 모형을 보고 충분한 설명을 들으셨죠. 그러면 엑스레이를 보고 다시 한번 우리가 짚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보면 코뼈가 정확하게 똑바로 되어 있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휘어 있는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쪽에 되게 이제 공기가 특정한 지역에 너무 과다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절하기 위해서 비갑개가 아주 이렇게 급격하게 비후되는 이런 현상을 이렇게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죠. 이게 이제 보험이 되는 코성형술, 실손보험을 해서 기능을 개선하는 그러한 코성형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옆모습 제가 다시 한번 보면 매부리코가 있죠. 대개 이제 코뼈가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것입니다. 이게 주저앉아 있음으로써 이 밸브까지 영향을 미쳐서 대개 여기 이렇게 지금 이 부분은 그게 잘 나타나지 않는데, 아, 여기 조그마한 혹이 하나 있네요. 안에 이렇게 축농증이라고 그러죠. 부비동염. 이게 예전에 앓았던 이런 흔적이 있네요. 이제 이런 분들 이렇게 오시면 대부분 다 하시는 말씀들이 자기는 이제껏 다친 적이 없다. 근데 lifetime 동안, 평생 동안 넘어져도 다친 거고 누구 부딪혀도 다친 건데 이제 그런 것까지 다 기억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객관적인 지표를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저희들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기능 개선 보험코가 되려면 어떤 특정한 미용적인 목적보다는 숨쉬기, 우리가 일상생활, 건강 여기에 관련된 항목이 보험이 되는 것이고, 이 보험이 되기 위해서는 어쨌든 매부리코가 해결이 되어야만이 숨쉬기 편하다. 그러면 미용하고 우리 기능 개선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는 거죠. 기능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매부리코 주저앉은 코를 똑바로 올려서 숨쉬기 편하게 좋게 해야 되는데, 그게 넓은 의미에서는 미용 목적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보험회사하고 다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시술 수술 전에 우리가 이학적 검사, 아, 제가 이야기했던 카틀 테스트도 하고 또 이렇게 엑스레이, 게다가 알러지 검사, 심지어는 피 검사까지 함으로써 보험 수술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그 적응증을 확실하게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말로만 해서 어, 너 보험 된다, 이거는 다 거짓말일 공산이 큽니다. 영상의학적 관점에서 저희들이 한번 이 씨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들어와 보실래요? 이렇게 보시면 어, 요즘에 전문적인 클리닉에서는 우리 쓰리디라 그러죠. 입체적으로 환자의 얼굴뼈의 상태, 또 비강내의 상태를 씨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간단하게는 이 차원적으로 우리 엑스레이, cephalometry라고 해서 얼굴 크기를 정확하게 우리 얼굴 크기만큼만 되는 엑스레이가 따로 있습니다. 사진을 찍음으로써 얼굴 뼈라든지 또 코라든지 코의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제 코 구조물을 설명드리면서 뼈와 연골 이야기를 했었죠. 제가 따로 연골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중간에 비중격을 중심으로 날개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연골 중에서도 익상연골, 외측연골 또 두 개로 나뉘는데 전체적으로는 이런 구조니까 코가 휘어 있다는 것은 비중격이 안쪽에서 이렇게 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럼 이걸 백 퍼센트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공기가 제대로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쉽게 갈 수 없고 뭔가 부딪혀서 안에 와류가 막 생기겠죠. 이 부분을 절제를 해낸다든지 해서 어느 정도 공기가 이렇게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기능적인 코 수술이 되겠고요. 또 이게 이제 밸브라는 부분이 주저앉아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쭉 펴줍니다. 어떻게 펴주느냐? 일단은 잘라서 지금 좀 전에 우리가 채취했던 연골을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면 이제 이 공간, 이 부분의 공간이 넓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공기가 잘, 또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잘, 전체적인 하나만 보고 이 코의 기능을 개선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것을 보고 기능을 개선해야만이 숨쉬기도 좋고 어느 정도 삐뚤어진 코도 똑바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이제 <laughs> 우리 젊은 분들이 관심이 많은 게 이 연골 위에다가 보형물을 이렇게 놓겠다는 거죠. 이 보형물을 넣는 행위 자체가 일부는 소위 말해서 이 주저앉으려고 하는 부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일부 보험이 되기도 하지만은 단순하게 모양을 맞추기 위해서 올려주는 행위는 보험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오해를 하지 마시고 잘 알고 가까운 전문의 선생님을 찾으셔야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정리드리자면 코 수술하는데 미용 목적으로 때를 높인다든지 코끝을 만진다든지 이런 수술은 보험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한쪽으로 주저앉았거나 휘었거나 공기가 제대로 기도 쪽으로 들어갈 수 없거나 이런 경우에 기능적으로 계속 콧물이 난다든지 비염코라 그러죠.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보험이 됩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서는 모든 고가 재료까지 다 보험이 되는 건 아니고, 국가에서는 일반적인 국민들이 어느 정도 건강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최소한의 정도는 보험을 해주는 게 원칙입니다. 이 정도면 보험이 되는 코 성형 수술에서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